안녕하세요. 메이플의 진심인 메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르다 조각 한 개를 얻기 위해서 몬스터 몇 마리를 잡아야 하는지, 대략적으로 드랍률이 어떻게 되는지 탐구를 해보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재획을 한 번 할 때 드랍된 에르다 조각과 덤으로 코어 gemstone 개수를 기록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번 사냥할 때마다 사냥꾼 칭호 도전으로 마릿수를 기록했고 조각과 gemstone 개수를 기록해 봤습니다. 이렇게 스샷을 찍어 놓은 것을 바탕으로 엑셀을 이용해 간단하게 정리해 봤는데요. 아까 스크린샷에 있던 숫자들을 다 옮겨적고 평균까지 내봤습니다. 유니온의 행운을 쓰지 않는 드랍률 이백육십 퍼센트 기준입니다. 재획을 다섯 번 할 때 평균 삼만 육천 마리 정도, 메소는 이억 이천팔백만 메소, 조각은 사십이 개, gemstone은 스물여덟 개를 먹었네요. 근데 중요한 건 메이플은 메인이 넷플릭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청하는 컨텐츠에 따라서 자막 유무라든지 사냥에 대한 집중력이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같은 맵에서 같은 시간을 사냥해도 섀도어 직업 특성상 제자리 사냥이 불가능하기도 해서 마릿수 차이가 반드시 발생합니다. 세 번째 재획한 것처럼 사냥만 집중해서 한다면 마릿수가 많이 나오겠지만 첫 번째 재획할 땐 뭘 했는지 기억은 안 나도 이 둘의 마릿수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획당 마릿수와 조각 개수보다 조각 한 개당 몇 마리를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봤는데 평균 팔백구십이 마리를 잡아야 조각 한 개가 나왔고 드랍률로 치환하면 영 점 영영일일 퍼센트 정도로 계산이 됐습니다. 확실히 조각이 코젬보다 잘 나오는데 얼마나 더 잘 나오는지도 체크해 봤는데요. 평균 일 점 오육 배 정도 더 잘 나왔습니다. 자, 아무튼 넥슨에서 조각의 정확한 드랍률을 공개하지 않고 메이플 스토리 유저마다 드랍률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와 비슷한 드랍률을 가진 유저라면 비교를 할 수 있어서 많이 유용하겠죠. 일단 제 표본이 다섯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그렇게 정확하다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재획을 할 때마다 업로드를 하여 더욱 정교하게 드랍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나중에 오십 재획, 백 재획 이렇게 표본이 많아진다면 넥슨 홈페이지에 있는 확률 아이템 결과처럼 신뢰도가 높아질 거라 예상됩니다. 댓글로 본인의 드랍률과 얻은 조각 개수를 알려주셔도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행을 먹지 않은 상태로 진행하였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는 유행을 먹고 재획 다섯 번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유니온의 행운을 풀매수해뒀고요. 저도 얼마나 차이가 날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